이천팔백삼십칠 번째입니다. 단어를 바꿔 써보자. 단어를 한번 바꿔 써봐. 부자 보고 가난타 하고 빈자 보고 부유타 하고 있는 것 빼곤 다 없으니 가난한 거냐? 없는 것 빼곤 다 있으니 부유한 거냐? 가진 게 차고 넘쳐 참 가난해서 좋겠네. 컷! 다시. 가진 게 차고 넘쳐 참 가난해서 슬프겠네. 단어를 바꿔봐도 원래 뜻이 확고히 자리 잡은 거로 문맥이 영 안 맞는 것. 마치 장난치는 기분 같은. 가진 게 너무 부족하고 모자라 참 부유해서 안 좋겠네. 말이 됐다 안 됐다 하네. 부유하고 가난한 건 그 이미지가 워낙 세고 강해서 단어를 바꿔 말하는 게 모순 바로 그 자체네. 예전에 배고픈 거랑 화난 걸 바꿔 썼을 땐 제법 괜찮았는데, 이를테면 화났을 때 나 배고파 하면 상황이 금방 호전됐다는. 단어를 한번 바꿔 써봐. 부자 보고 가난타 하고 빈자 보고 부유타 하고 있는 것 빼곤 다 없으니 가난한 거냐? 없는 것 빼곤 다 있으니 부유한 거냐?